견치와 소구치가 섞여 있는 3에서 5 복합 bridge인데요. 임플란트 abutment가 이제 기성 abutment입니다. 그 위에 제작을 하고요. 레벨은 마진 레벨을 치은에 맞춰가지고 약간 크게 형성을 했습니다. 나중에 필요하면 줄여주면 되고요. 그리고 치은이 아무래도 이제 드러나서 그 abutment에 메탈이 보이는 게 별로 도움이 되지 않아서 앞쪽으로 보이기도 하고, 그래서 치은 레벨에 맞춰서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후방치는 distal 쪽에 contact이 지금 없어요. 그러니까 6, 7번이 없는 거죠. 그래서 그냥 일자 처리하고 있고요. 저렇게 하면 치태나 만약에 청소 같은 게 치태도 덜 끼고 청소성도 좋아져서 일부러 distal은 좀 정리를 할 때 마진 두께 정도로 바짝 정리를 해주고요. 그리고 마진 깎는 거는 어차피 제가 마진을 약간 넓게 잡아놨기 때문에 원래는 약간 저거보다 각도를 덜 주고 자연치아보다는 임플란트 각도를 덜 주고 삭제를 하는데 지금은 그냥 두께감을 많이 줘서 일반 우리 크라운 마진 깎듯이 정도로 가고 있습니다. 나중에 뭐 어차피 사이즈도 자연치아의 80% 사이즈로 좀 줄여 만들거든요. 픽스처가 자연치아에 root가 있을 때보다는 교합력을 견디는 힘이 좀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교합면 크기를 예전만큼 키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사이즈를 20% 정도 줄여주는 것도 있어서 마진을 지금 뭐 사이즈는 괜찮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크라운 정도로 맞춰서 삭제를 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조건이 가능할 때 그렇고, 뭐 때에 따라서는 일부러 마진을 좀 두껍게 만들어서 교합면 크기를 늘리는 방법도 있습니다. 교합면의 크기를 일부러 뭐 늘려줘야 되는 상황에만 적용이 되고요. 대구치 같은 경우에 그런 경우가 있어요. 근데 지금 소구치나 견치 사이즈로 봐서는 큰 무리가 없어서 이렇게 자연치아 크라운처럼 마진 형성하면서 지나가고 있습니다. 근데 잘 안 들어가요. 그래서 내면 삭제해주고 contact 쪽에 걸리는 것들 정리해줘서 undercut 정리하는 거죠. 그것까지 해주고 이제 구강에 다시 체크를 해서 라인을 잡아줍니다. 일단 이제 볼 쪽으로 너무 튀어나오거나 혀 쪽으로 너무 튀어나와도 문제를 일으키니까요. 선을 잘 잡아줘야 됩니다. 지금도 이제 볼 쪽으로 약간 튀어나와 있죠. 치조정의 central을 잡아주고, 그리고 뭐 견치 cingulum 중에 설치와 부분에 이제 central 잡아주면서 이제 가운데 연결하고, 그리고 견치 튀어나온 정도, 순면 튀어나온 정도를 buccal을 소구치랑 연결해주고, 견치 크기를 lingual 소구치하고 비슷하게 잡아서 연결해준 다음에 lingual 쪽의 풍융부 2분의 1과 buccal 쪽의 풍융부 3분의 1을 형성을 해서 삭제를 해줍니다.
아무래도 이제 삭제량이 많다 보니까 교합면하고 3분의 1 사이를 깎을 때 이게 정신이 없어요. 쌤들이 3분의 1도 깎아야 되고 교합면도 깎아야 되니까 뭐 다 깎다 하면서 깎아요. 그러면 놓치는 게 많이 생겨요. 그래서 항상 한 군데 교합면을 먼저 삭제를 해놓고 아래쪽 3분의 1을 연결해주는 방식으로 혹은 2분의 1을 연결해주는 방식으로 가는 거죠. 안 그러면은 헷갈려가지고 사고들을 많이 치십니다. 그리고 센트럴 그루브는 biting이 시켜진 부분이 있으면 그 부분을 기준으로 연결해 주시면 되고, 저는 제가 임의 설정했거든요. 그 견치에 보면은 컨택이 조금 찍혀 있어서 그거 보고 이제 임의 설정을 했습니다. 보통은 임의 설정 제대로만 하면 뭐 거의 맞으니까 뚫리진 않거든요. 그리고 디스크선을 잡을 건데 4번이 너무 커가지고 사이즈를 좀 줄이고 옆에 있는 5번 치아를 좀 더 이제 키우는 방식으로 해서 위치를 조금 바꿔줬습니다. 3번 쪽은 크게 건드리지 않고 5번 쪽이 작아서 5번 쪽만 건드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디스크선 잡아주고 교합면 쪽에서 마무리 하듯이 연결해 주셔야 돼요. 저걸 순서대로 그냥 막 돌려서 그리시면 사고 나기 딱 좋습니다. 지금 디스크를 따고 있는데 저처럼 저렇게 원샷으로 당기시면 손 다쳐요, 잘못하면. 그래서 꽁꽁꽁 눌러주는, 꽁꽁꽁 저렇게 눌러주는 방식으로 정리를 하는 게 훨씬 더 낫습니다. 세미나 오시면 저런 것들을 이제 알려드리는데 일반 선생님들도 이제 할 수 있으면 한번 따라해 보시는 것도 도움이 되실 거예요. 쭉쭉 당기다가 실수로 손 다치시는 분들도 있어서 차라리 저렇게 이제 조금씩 찌르는 방식을 더 권해드리고, 소구치의 기본 형태인 이제 lingual 쪽은 좀 날씬하게 가죠. 버가 보면 센트럴 그루브가 쭉쭉 들어갑니다. 저기를 삭제를 충분히 안 해주면 치간 사이 음식물 엄청 많이 껴요. 그래서 치간의 embrasure가 명확하게 나와야 음식물 배출이 잘 돼서 치은 손상을 막아줄 수 있기 때문에 lingual 쪽은 센트럴 그루브같이 바짝 깎아주고, buccal 쪽은 그렇게 양이 많지가 않아요. 약간 1mm 정도만 다운이 된 정도로 미세한 사선 느낌 나서 저희는 이제 바짝 깎으시면 오히려 음식물이 많이 끼고요. 그래서 약간 그 삼각형 기와지붕 느낌으로 처리를 해줬고 마진을 삭제를 하고 있어요. 마진은 치간 사이 embrasure 형성을 제대로 안 해주면 인접치 마진이랑 지금 대칭으로 그리고 있거든요. 저게 마치 이제 갈매기가 끼룩끼룩 날아가는 것 같은 모양인데 저걸 제대로 설정을 안 해주고 삭제를 잘못하면 음식물이 잘 안 빠져서 오히려 치은에 염증이 생깁니다. 안 하느니만 못하게 되죠. 그래서 대칭을 맞춰서 삭제를 하고 있습니다. 치간 사이를 파서 embrasure, 인접의 마진과 내판익이 자연스럽게 대칭을 이루도록 마치 갈매기가 끼룩끼룩 날개짓 하는 것처럼 그렇게 embrasure를 형성을 해주고요.
Embrasure 형태까지 이제 마진 쪽도 마무리가 되면 이제 치아 사이사이에 원래 디스크로 보통 많이 하시는데 아무래도 지저분한 게 좀 많고 분리가 제대로 안 돼 있어요. 그래서 지금 제가 버로 막 긁어주고 있죠, 치간 사이를. 저렇게 이제 긁어주면 아무래도 이제 마진하고 특히 lingual은 연결이 쭉 되면서 치아하고 치아 사이 embrasure가 선명해집니다. 그래야지 음식물이 잘 빠져나와요. 왜냐면 밥을 먹다 보면 음식이 이제 여기저기 돌아다니거든요. 근데 내가 그냥 모양을 상관없이 그냥 네모나게 만들어버려. 그러면 지금 깎는 부위 있죠. 치간 사이, 조 사이 아래쪽 마진 쪽으로 치태나 음식물이 되게 많이 낍니다. 그래서 오히려 염증이 심해져서 치간 요도가 많이 부어서 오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교합면 모양을 어느 정도 잡아놓고, 그리고 지금 제가 치아 모양을 절단면 옆에 있는 2번 기준으로 3번을 한 1mm 정도 더 길게 잡아놓고 소구치 나머지를 잡아줘요. 지금 손으로 비빌 때 그게 이제 스피만곡이라고 표시를 해주는 거거든요. 아무래도 좌우로 갈 때 측방에 영향을 받을 수가 있으니까 스피를 지금 100% 맞출 수 있는 상황은 아닙니다. 뒤쪽에 임플란트를 더 심으실 수도 있고 지금 치아가 빈자리가 있거든요. 이 환자 이제 진료 계획을 100%는 모르지만 어쨌든 denture를 하든 뭘 하든 저 부분이 스피를 100%는 못 맞춥니다. 그렇다고 너무 또 측방에 걸리도록 만들어줄 수는 없어서
Full denture 맞출 때 사용하는 camfer line 정도로 맞춰줬습니다. 견치는 지금 지대치가 폭이 넓어서 절단면을 너무 얇게 만들면 아무래도 설측이 깨지겠죠. 그래서 두께감을 보통 절단면 한 2mm 정도 두께라면 지금 한 3mm가 넘는 정도, 더 두꺼우면 4, 5mm까지도 갈 수 있습니다. 마진과 절단면은 거의 일자 느낌이 나게 정리를 하는데요. 이걸 또 보통 전치부 만들듯이 설치과 느낌을 내버리면 견치 자체 지대치가 두껍기 때문에 심한 경우에는 이제 뚫리는 현상이 생기는 거죠. 마진 embrasure도 정리를 중간에 해줬었고요. 그리고 세라폴을 활용하면 이제 분리를 할 수 있는데 디스크를 활용할 수도 있어요. 근데 디스크 같은 경우에는 잘못하면은 칼자국 같이 나기 때문에 그게 교합력에 의해서 이제 부서지는 현상, 부러지는 현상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치간도 짧고 하다 보니까 세라폴을 활용한 거고요. 그리고 깊게 파지 않고 그냥 느낌만 준다? 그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그리고 디스크 지나간 것처럼 세라폴도 지나가면 주변이 이제 거칠 수 있기 때문에 세라폴이 폴리싱도 되거든요. 실리콘 계열이라 비용도 그렇게 비싼 제품이 아니라서 그래서 가성비가 또 괜찮고요. 그리고 레진을 깎다 보면 이렇게 재료들이 다를 수 있거든요. 실리콘 계열들이. 근데 이제 세라폴 자체가 단단한 편이라서 이렇게 닳는 것도 좀 덜합니다. 저기 포세린 폴리싱하는 재료라서 레진 정도는 충분히 크게 닳지도 않고 오래 쓰실 수 있죠.
이제 세라포를 활용해서 치간 embrasure의 거친 부분들을 계속 정리해주고 있습니다. 세라포를 비행 접시 모양으로 깎았어요. 치간 사이가 좁다 보니까 이게 원래 세라포 자체가 좀 두껍게 원반처럼 나오거든요. 그래서 저렇게 모양을 비행 접시 모양으로 깎아서 사용을 하면 틈 사이 정리하기가 되게 편리해요. 폴리싱하기도 유리하고. 이렇게 휘어진 디스크 같은 거 버리지 마시고 뒀다가 세라포를 눌러서 비행 접시 모양으로 깎아주시면 활용하기 좋고요. 디스크 썼다 버 썼다 하는 방법이 좋은 방법은 아닙니다. 근데 이제 쓰다 보면 횟수를 줄이는 게 좋거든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 큰 덩어리들은 버로 삭제를 하고, 그리고 디스크를 중간에 한번 활용을 해주고, 그리고 그래도 좀 지저분한 부분이 있고 내가 버로 좀 정리를 해주고 싶다. 그럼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제 폴리싱처럼 주변부를 부드럽게 혹시 남아있는 게 있다면, 개수가 많다 보면 집중력이 떨어지거나 놓치는 것들도 발생을 하고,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점검한다 생각하시고 정리를 한번 해주세요. 폴리싱 하는 것처럼 전체적으로 힘 빼고 부드럽게 쓰다듬어 주면 나중에 폴리싱 버를 댔을 때, 예를 들면 그 노란색 실리콘 버 같은 거 많이 쓰지 않습니까? 그거를 활용을 할 때 정말 크게 힘 안 들이고 매끈하게 깎입니다. 지금은 그루브를 하고 있죠. 외형이 나오면 그루브를 했을 때 이게 어울리거든요. 근데 외형 상태가 안 좋으면 그루브를 해도 그닥 어울리지 않습니다. 기능도 없고요. 효과가 없는 거죠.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외형을 잘 잡아주고 그루브를 해주시는 걸 권해드리고요. 그루브 파고 나면은 아무래도 그 가루가 묻어있기 때문에 쌤들이 선명하지 않아서 더 깊게 파시려고 하는 성향들이 있거든요. 그냥 지금처럼 먼지 닦아서 활용을 하시면 오히려 깔끔하게 날아가고 그렇게 깊이 안 팠는데 음영도 생기고, 이렇게 마무리 하시는 걸 더 권해드려요. 두께감에 한계가 있기 때문이죠. 외형도 비슷하게 나왔고요. 측방도 거의 잡힐 정도로 완만하게 만곡이 잡혀 있습니다. 모양 참고해보세요.